네, 첫 번째 심마니 광희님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됐던 거.
제가 이거 최근에 못 봤는데 되게 예전에 했던 것 중에 이제 이 종목이
언제 했었어요?
이거 꽤 됐습니다. 이 종목 2월에 한 번 했었고 7월에 한 번 했는데 <clears throat> 올해 7월, 네.
굉장히 횡보를 오래 하다가 이제 올라갔네.
네. 그래서 드디어 이제 이번 주에 이제 올라와서 1차를 그때 이제 7월에 했을 때 3만 원, 4만 원 이렇게 두 번 목표가 제시했었는데 둘 다 그냥 한 번에, 네, 다 나갔습니다.
둘 다 익절을, 이야, 한 3일 만에 두 번 익절이 됐네.
네.
매수 평균이 얼마였어요?
25,000원에서 뭐 22,000원 후반대 이렇게 해가지고 매집은 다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이제 동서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보시면 일단 이 작년 10월에 이제 거래량이 꽤 많이 크게 들어오면서 이 양봉을 지금 안 깨는 선에서 지금 위에서 지금 횡보 약간 그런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오늘 할 거.
삼각수렴 진행 중이거든요. 근데 보통 이런 삼각수렴 패턴에서는 이 상단 이 31,000원 이 부분 라인을 이제 약간 돌파해서 상승할 확률이 좀 높은 그런 수렴 패턴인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지금 파동이 지금 뭐 둘째가 바닥 하나 만들었는데 여기서 큰형이 근데 아직 바닥을 안 만들었으니까 올라갔다가 이제 한번 떨어졌다가 이렇게 이제 다음 여기서 바닥 한번 더 만들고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큰형이 바닥 만들어주는 이 상태에서 이제 돌파를 할 것 같다.
네. 네.
물론 이렇게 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지금 그래도 나름 이 추세선을 깨지 않는 선에서 매집하면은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일단 봐왔습니다.
네. 네. 그러면 삼각수렴으로 산정을 하고, 그럼 매매 전략 어떻게 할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매매는 사실 주봉만 보고 뭐 매매 시점을 잡아도 되긴 한데, 그래서 저는 여기서부터 딱 지금 부분 이제 주봉을 보고 이제 매수 잡으면은 현재가부터 그래도 추세선보다 조금 아래인 한 전저점까지는 일단 62평 또 맞닿아 있는 이 25,700원 정도까지는 이제 매집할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고, 손절은 아무래도 여기서 더 많이 빠지게 되면 얼마나 또 오래 걸릴지 모르기 때문에 좀 짧게 24,500원을 손절가로 저는 잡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기를 24,500원을, 그래서 내가 지금 저거를, 그래서 내가 저거를 삼각수렴이라고 산정을 하고 매매 전략을 어떻게 짤 거예요?
네.
라고 물어본 거예요.
아, 그런가요?
그러면 24,500원에 손절을 하게 되면 저거는 그냥 위에서 다시 박스를 만들다가 간다 라고 보는 거잖아요.
네. 네. 아, 여기 이 부분. 네.
손절을 24,500원 한다면. 그래서 삼각수렴이면은 저 그냥 추세선 그 라인을 딱 손절로 잡아야 될 것 같고, 많이 봐줘야 25,700원 저기 매집한다는 구간 저기를 해야 될 것 같아.
네. 네. 아, 이 지금
그래서 얘는 조금 대응을 잘 해야 되지 않을까.
음,
그렇게 아니면 이제 박스권인데 그렇게 되면 이제 매집을 그러면 25,700원까지만 매집할 필요가 있을까 싶긴 해요.
아, 그럼 더 해도 된다는.
그래서 만약에 제 생각에는 그냥 이거는 뭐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어쨌든 삼각수렴 산정이면 저 하단 추세선 파랑색으로 올라오는 걸 이탈하면 안 되는 거잖아, 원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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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물론 이제 이탈, 아, 여전히 또 주봉이니까 또 여기서 이탈했다가 다시 올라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했다가 그럼 일봉으로 한번. 왜냐면 주봉이 조금 빠지면 얘가 첫 번째이기도 하고 약간 불안한 모습이 있어.
네, 네, 음,
그래서 이게 내려오게 되면은 별로 확률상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얘는 조금 짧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그 일봉 파동을 저 정도로 만들었으면 그냥 얘는 별로 눌리지 않고 한 2, 3일 안에 바로 쏴줘야 돼.
네, 네. 바로, 음,
그래서 3만 원 가면 한번 익절하고, 그 다음 위로 마디가를 더 올려야 되고.
네, 네,
그래서 지금부터 밑으로 좀 잡았다가 1차 익절 굉장히 빨리 한 다음에 좀 3만 원, 32,000원 저 구간에 한번 1차 익절한 다음에 나머지를 끌고 가든지, 본전 오면 거기서 완청을 하든지, 약간 이런 식으로 조금 대응을 빨리 해야 되지 않을까.
네, 음,
그리고 최근에 거래량이 너무 없어가지고 그런 불안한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
아,
근데 그게 아니고 박스권으로 할 거면 그냥 매집을 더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아요. 급하게 생각 안 하고. 근데 이제 매집은 삼각수렴처럼 매집을 하는데 손절은 박스권 매매로 손절을 하면 약간 로스가 좀 크지 않나.
네, 네, 네,
그래서 그냥 내 생각에는 굳이 그렇게까지 로스를 크게 가져갈 필요가 있나 싶기는 해요.
음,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게 이 광식님 의견도 그거는 맞아.
네, 네,
이게 주봉에서 저 트렌드 라인이니까 어쨌든 위아래로 흔들 수 있다.
네, 네,
그래서 24,500원을 하겠다 라고 하는 건데, 마디가가 또 24,500원이 손절,
네. 그래도 최대한 좀 타이트하게 하는 게 안전한 그런 건가요?
그러니까 대응을 잘 할 수 있으면 좋아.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차트 보고 매매 전략을 짜기에는 약간 조금 복잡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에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 동서가 뭘 하고 앞으로 얘네가 돈을 어떻게 벌고 있고 어떤 모멘텀이 남아있나, 그래서 실적이 어떻게 좋아질 건가, 그것만 해결되면 돼 사실.
네, 음,
그러면 물려도 그냥 떨어지면서 비중 관리하면서 계속 매수하면 되니까. 근데 이제 그게 아닌 상태에서 차트만 먼저 보고 이걸 판단하기에는 지금은 조금 어렵다 라는 생각이에요.
음,
주봉의 20, 12, 12가 지금 앞에보다 파동을 깊게 만들고 있잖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거는 여기서 그래서 주봉이 그러니까 무조건 결과론적이잖아.
음, 네,
캔들이 떨어지면 주봉이 꺾이기 시작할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면은 다 에너지가 빠진 상태에서 꺾이는 거라 그냥 24,500원 훅 이탈할 가능성도 있어요.
음, 음,
적다 높다 이런 걸 떠나서 어느 정도 그냥 나는 반반이라고 생각해. 지금 캔들을 어디로 뽑을지 지네 마음이야. 그래서 그게 판단이 잘 안 서는 것도 저 앞에처럼 24년도 말처럼 거래량이 쭉 들어오는 그 시초 거기서 이렇게 판단을 하면 조금 쉬울 것 같은데 지금은 그치.
네. 지금 위치에서는
지금은 바닥에서 이미 한 박스가 올라왔잖아요.
맞습니다.
한 박스가 올라온 상태여서 이거를 세력이 해먹고 나갔네 안 나갔네 요게 문제가 아니고 약간 어렵다.
음,
그리고 주봉 조금만 확대해 볼까요? 저 24년도 말 저 캔들을 보면 처음 거래량이 터지면서 저 엄청난 윗꼬리가 나왔을 때 이거 버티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
네. 음,
뭔가 위에서 잡았다는 사람들도 다 손절하고 막 초보자들은 그랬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저 물량을 잡아먹고 날아간 건데, 거래량까지 다 동반한 캔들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저 24년도 말 장대 양봉이 기준이야.
네.
그래서 사실 한 2만 원? 2만 원 맞나?
네, 이쯤.
2만 원쯤. 거기만 이탈 안 하면 얘는 그냥 아직도 그 긴 관점에서는 살아있다.
네. 다시 길게는 근데 이까지 떨어지면 또 여기서 사버리면 네, 못 버티니까.
그쵸. 그쵸. 그러니까 지금 저거를 손절을 24,500원이 더 애매해지는 거야.
네.
아예 손절 짧게 하고 이제 나중에 다 흘러내린 다음에 2만 원 초반대에서 보던지 파동 잡히고 보던지.
음, 음, 네, 네,
아니면 그냥 손절 라인 짧게 해가지고 얘는 일봉상 바로바로 살려서 올라가야 되니까 손절 라인은 완전 짧게 해가지고 25,700원까지 매집하고 이탈하면 그냥 25,700원에서 바로 잘라버려야지.
네.
약간 요렇게 완전 타이트하게 가던지. 그래서 24,500원이 약간 애매하다 지금.
음.
지금 요 스토리상 짜기에는.
그럼 이 추세선을 이탈하는지 안 하는지를 먼저 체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 종목을 살지 말지 뭐 저거 한 게 네,
그러니까 타이트하게 할 거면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 정답이다 이건 아니지만 당연히 지금부터 트렌드 라인까지 매집을 하고 25,700원을 손절로 잡던, 아니면은 그냥 아예 흘러내렸을 때 어쨌든 기준봉이 살아있으니까 2만원 초반대에서 주봉이 좀 제대로 잡힌 다음에 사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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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일단 1번은 차트만 먼저 봤으니까 이 기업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더 불확실한 게 있고, 2번은 주봉 파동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
음, 아직 바닥이 안 잡혔으니까. 네,
20, 12, 12가 첫 바닥도 안 잡혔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저게 깨져서 내려온다 그러면 이제 깊이 바닥을 파버리게 되는 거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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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결국 지금 내가 자주 보는 주봉의 16, 6도 일단 골크가 난 직후야.
네,
그거 봐서도 얘가 캔들이 밑으로 빠지면 안 돼.
음,
그냥 계속 살려서 가야 돼.
아, 네.
그래서 조금 약간 애매하다. 그러니까 뭔가 지금 거래량이, 그래서 차라리 할 거면 이거를 거래량이 뚫리면서 3만 원 돌파할 때 그때 따라 붙던지, 그게 차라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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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더 확실한,
그쵸. 근데 아까 캔들 스토리상 불안하다라고 했을 때, 그거 못 버틴다라고 했을 때, 그게 지금 저 24년도 윗꼬리 길게 달린 그 양봉이야.
네. 네.
돌파 매매, 돌파했네.
음,
그 막 따라 붙다가 빨리빨리 이제 1, 2차 익절 안 해놓으면 저거 다시 쭉 빠질 때 그냥 그대로 손절 나가는 거야.
네.
그래서 개미들, 일반 투자자들, 기준이 확실하지 않은 사람들이 하기에는 조금 난이도가 있다 정도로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좋습니다. 오늘 공부 이렇게 잘 해봤고 매매 전략 짜는 거를 잘 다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광신인가는 여기서, 저기 만약에 샀는데 성공이 됐어.
네. 네.
그 익절 마무리 지어야지 참.
만약에 여기서 샀으면은 저는 31,000원에서 일단 한번, 네, 왜냐면 찍고 떨어졌다가 그 다음에 이제 돌파할 것 같아서.
네, 한번 하고 두 번째. 아니, 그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어.
네, 31,000원을 이제 1차로 하고,
그럼 2차 하나만 더 하면?
2차 하나만 더 한다면 이제 이 고점까지 볼 것 같습니다.
네. 그 정도 보면 충분히 됐다.
네.
저 평행 채널 한번 그거 볼까? 아무튼 그래서 지금 저 정도로 보면 저렇게 세 개로 나눠서 팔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31,000원, 33,000원, 34,000원, 36,000원 이렇게.
네. 네.
네, 아무튼 팔면서 끌고 올라가는 게 초보자분들은 반드시 필요한 영역입니다. 네, 여기서 강신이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가져온 종목은 카카오페이입니다. 시가총액은 약 7조 2천억 정도 되는 종목이고 스테이블 코인 섹터에 속해 있는 종목입니다. 주봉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카카오페이라는 종목을 보시면 이제 상장 후에 주가가 계속해서 흘러내리다가 25년 6월에 거래량을 동반을 하면서 한 차례 의미 있는 상승을 보여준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후 이제 11만 4천원 최고점을 형성을 하고 난 뒤에 현재 가격 조정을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인데, 다만 이 49,900원 라인에서 가격 조정의 그 폭이 굉장히 좁아지면서 5이평의 기울기 또한 완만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격 조정은 마무리가 되고 이 49,900원 라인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얼추 가바닥은 형성이 되는 그러한 모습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카카오페이라는 종목에 흘러가는 경우의 수를 총 세 가지로 보고 있는데, 이제 첫 번째로는 쌍봉을 형성하는 경우의 수와 두 번째로는 11만 4천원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 경우의 수, 마지막으로는 49,900원을 이탈을 한 채 재차 하방 이탈하는 경우의 수 총 세 가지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관점을 봤을 때 파동과 연계를 해서 보면은 막내 파동과 둘째 파동은 아직 상승 파동을 보여주고 있지만 큰형 파동은 아직까지 완전한 상승 파동을 보여주지 못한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한 번에 랠리를 보여준다고 생각을 하기보다는 이 49,900원을 이탈을 하지 않은 채 이러한 쌍바닥을 형성을 한다고 가정을 해봤을 때, 그렇게 된다면 파동 또한 이러한 파동을 형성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큰형 파동도 완전한 골든 크로스를 보여줄 여력이 생기게 됩니다. 또한 이 쌍바닥을 형성을 해 나가게 되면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62평은 자연스럽게 위로 올라오게 되고 122평은 자연스럽게 아래로 내려가는 정배열을 형성을 해 나가게 되고, 지금은 5이평과 22평의 이격도가 현저히 크지만 이러한 쌍바닥을 형성해 나가면서 어느 정도 기간 조정을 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22평 또한 5이평 근처로 이격이 줄어들면서 이 부근에서 5이평과 22평이 수렴을 해 나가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러다 이제 수렴을 해 나가다 에너지를 응축을 하면서 한 차례 상승을 보여줄 확률이 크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 하방 이탈을 하는 경우의 수를 파동을 연계해서 봤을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큰형 파동이 아직까지는 완전한 상승 파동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막내와 둘째 파동의 상승 파동을 힘입어서 한 차례 반등을 보여줄 수는 있으나 이 22평을 돌파하지 못하고 이 49,900원을 재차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그냥 파동을 봤을 때 어느 정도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K선이 D선을 완전히 상방 돌파를 하지 못하고 재차 한 번 더 아래로 우물을 파는 그러한 경우의 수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49,900원 라인을 지지를 하는지 이탈을 하는지 그 여부가 굉장히 저는 이 주봉 관점상 중요한 포인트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일봉 관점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일봉상 이러한 고점에서 내려오는 하락 추세선들을 강한 거래량을 동반을 하면서 돌파를 한 모습은 아니지만 옆으로 횡보를 하면서 어느 정도 하락 추세, 가격 조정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더군다나 이 49,900원 이 라인에서 현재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드렸듯이 계속해서 바닥을 다져가는 그러한 모습이기 때문에 이 49,900원의 라인은 굉장히 유의미한 가격 라인이지 않을까, 굉장히 중요한 지지 라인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파동 또한 보시면 저점이 높아지는 상승 파동을 삼형제 모두 상승 파동을 보여주고 있고, 큰형 파동 역시 저점이 높아지는 상승 파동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는 굉장히 예쁜 파동을 형성해 나가는 그러한 모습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주봉 관점에서 설명을 해드렸듯이 이 49,900원 라인을 이탈을 하지 않은 채 이 부근에서 어느 정도 바닥을 다져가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결국 캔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 62평은 자연스럽게 내려오게 되기 때문에 이러한 캔들이 이러한 움직임을 형성을 하면서 한 차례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파동의 모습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시해드리는 매수 단가는 현재가부터 49,900원 이 부근에서 분할 매수를 권장을 드리고 242평인 44,400원을 이탈을 하면 저는 손절을 권장을 드립니다. 그리고 1차 목표가는 66,000원, 2차 목표가는 84,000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3차 목표가는 99,000원 부근에서 저는 차례차례 비중 축소를 권장을 드립니다. 제가 가져온 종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성공적인 코인 투자 리치캠프 월간 코인과 함께하세요. 최신 데이터를 기반으로 코인 시장에 대한 심층 분석, 거시경제 분석부터 on-chain 데이터, 투자 전략, 리스크 관리까지 강보 대표의 월간 코인 매월 리치캠프에서 정기 발행됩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강홍보 대표, 이한 전문가, 김민영 전문가, 최강천 본부장, 염정이사는 개인 투자자에게 전화 메시지 등 개별 접근을 하지 않습니다. 모든 결제는 트레이드스터디 사이트에서만 이루어지며 별도의 계좌로 입금받지 않습니다. 각별한 주의 부탁드립니다.